안녕하세요. 마늘을 캐고 계시네요. 와, 마늘 되게 좋아요. 땅이 젖었는데도 잘 캐지나요?
네.
꾸꾸 안녕.
<laughs> 사람이 지 엄마인가 봐. 엄마로 생각하는가 봐. 꼬꼬꼬꼬꼬 이렇게 어. 꼬꼬꼬꼬꼬꼬 <laughs> 이렇게 누가 있까 이렇게.
<laughs> 귀여워라.
이것들은 벌레 나오면 그거 잡아먹느라고 쫓아다니는가 봐. 응. 응. 싫어.
질지요, 아직.
응. 싫어, 이게. 어디요?
예.
시간이. 이렇게.
트랙터로 하기에는 좀 질죠?
싫어요. 그걸 며칠 기다려야 돼. 일주일은 기다려야 돼. 그래서 차라리 에이 그냥 손으로 뽑자고 있지.
예.
응.
그래서 트랙터로 안 하고 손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예.
근데 다른 땅보다 되게 잘 뽑히네요.
아무래도 모래가 좀 섞였으니까.
예. 모래가 섞여 있어요. 근데 원래 사질 토양보다는 그냥 진흙 땅이 마늘은 더 잘 되지 않아요?
글쎄요, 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지금 뽑을 때 보니까 좋은데요? 잘 뽑혀서? 이거 봐요. 대서 마늘인데도 그냥 손으로 뽑으시네요. 지금 수분이 있어서 잘 뽑히는 거죠. 그리고.
너무 질어요.
음,
근데 좀 막, 수분이 좀 많이 빠져, 포석포석해야 이게 뽑기도 쉬운데, 질어버리니까 잘 뽑히지도 않고.
예. 예.
응, 응.
근데 이 마늘이 이렇게 좀 쓰러지는 거는 괜찮은 건가요?
아, 이, 이, 이제 다 됐으니까, 아이, 사람도 나이 먹으면 허리 구부러져 그 시기도 똑같지, 뭐.
<laughs> 허리 꼬부라지는 것처럼요?
<laughs> 세월 이제 다 갔으니 얼른 캐라는 얘기인데.
아, 아, 수확때가 됐으니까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예, 예. 누렇잖아요, 이제.
예, 맞아요.
이제 다 됐네.
근데 되게 여기 마늘이 잘 됐어요. 막 병 엄청 갔잖아요, 올해.
예.
그 방제를 어떻게 해주셨어요?
아유, 이거 약 세 번 했어요, 세 번.
세 번이요?
예. 그냥 위에다 살짝 줘갖고는 백날 줘야 소용없더라고.
예. 그럼 어떻게 주셨어요, 약을?
음, 그렇게 한 통 줄 피다가 응, 세 배, 세 통 준 거지, 세 통.
한 통 줄 때에다가 세 통을 줬다고요? 그 양을 엄청 많이 준 거네요, 그럼?
예. 거기다가 도, 도루 마냥 이렇게 쭉쭉 이렇게 푹 신주고 이렇게.
예. 아, 여기 땅에다가,
예, 요 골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예, 골,
그렇게 시간도 많이 가고, 약, 약도 많이 들어가고, 예.
예. 아, 양도 많이 하고, 많이 주고요.
예. 세, 세 번, 세 번.
아, 그러면은 대부분 잎사귀에다 주는데, 그게 아니고 땅에다가 관주하셨다는 얘기죠.
그렇게, 예. 이렇게 이제 골이다가.
아, 예,
도루 마냥 물 푹 이렇게 왔다 갔다.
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여기 마늘이 쌩쌩해서 진짜 되게 좋더라고요.
예. 아, 이렇게 제가 살기 잡았죠.
예.
살기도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건, 쓰러져 있는 거는 몇 군데 아니고 지금 다 쌩쌩하거든요.
예.
예.
미리, 예, 미리 줘요. 병 간데는 안 만져요. 손으로 먹는 거.
네. 마늘도 좋고요.
이렇게
그럼 요거 캐고 어떻게 관리하실 거예요? 바로 팔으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잘라서 이제 하우스다가 이제,
어, 아, 요만큼 잘라서요?
예, 하우스다가 이제 말려서 이제, 이제 갖다 팔아야지.
예. 것 같아서. 재미난데요?
아유, 힘들어, 이거.
아주머니가 한나절 하시더니 들어가셨어요?
아, 점심 먹으라고 꾸벅 졸더라고.
근데 꼬꼬가 있어서 심심하진 않으시겠어요?
또 벌레 잡으면 먹는 재미도 응.
예. 그러니까 오골계 꼬꼬가 그냥 같이 마늘을 캐는 데서 있네요.
벌레, 벌레 잡아먹는 거.
아, 벌레 잡아먹느냐고요?
<laughs> 이렇게 희한해.
네.
나, 닭, 난 닭대가리, 닭대가리 그랬는데, 닭대가 사람 부르면 더 똑똑해.
네.
<laughs>
그러니까요. 쟤는 막 팔에 올라와서 다니잖아요.
네.
주인 알아보고.
네.
어,
닭대가리가 아니에요.
그럼요. 사람보다 더 똑똑해요?
<laughs> 닭대가리, 닭대가리 그랬는데, 철자는 사람들한테 그랬는데, 어이구.
아, 이제 수확하게 되셔서 너무 좋으시겠어요.
<laughs> 아이, 좋아, 이게.